자, 시그마의 변형이죠. 자, 시그마의 변형. 자, 보시면 시그마의 변형은 지금처럼 시그마가 있을 때 어떻게 변형이 되느냐. 자, 보세요. m부터 n까지죠. 그랬을 때 우리는 이렇게 할게요. 여기에 뭐가? 자, 일부터 n까지에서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로 변했어요. 왜? 아까 우리가 일부터 시작하는 걸로 되면 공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부터 삼, 이부터, 이부터 오까지는 이거 저희 다시 열리자. 이거 얘기하겠다. 그러면 시그마 k가 삼부터 육까지의 k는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요거는 정리하면 삼, 사, 오, 육이 되죠. 그럼 우리는 요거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요거는 일, 이 쭉 해서 육까지 해서 빼기 일하고 이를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 어떻게 돼요? 시그마 k가 일부터 어디까지? 육까지 k에서 빼기 시그마 k가 일부터 이까지의 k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공식으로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의 실례를 가지고 이해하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끝항의 변항 됐죠. 그럼 끝항의 변항은 뭐냐? 지금 보시죠. 일부터 n까지면, 자, 일부터 m이죠. 그 다음에 m 다음에 뭘까요? m 플러스 일이죠. 그 다음에 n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중간에 이렇게 하나를 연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는 전체도 뭐 이런 거죠. 첫 번째부터 여기가 n번째까지라면 중간에 m 플러스 m이 있다면 일부터 m까지 되고 그 다음에 m 플러스 일에서부터 n까지 두 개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게 첫 번째부터 n까지겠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첫 번째예요. 요거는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요거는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거는 뭐랑 관련되냐면요. 적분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일반항의 변형돼 있는데 지금 보면 요거는 꼭 별 표시해 놓고 꼭 기억하세요. k가 일부터 n까지 보니까 뭐예요? m 플러스 k 플러스 일까지죠. 그럼 우리는 어떡하죠? 일 넣으면 뭐, 뭐부터 시작하죠? 이부터 시작하죠. 왜? 에이 이부터 시작해서 에이 삼 해가지고 어디까지? A m 플러스 일까지 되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한다? 요거를 구하려면 요거는 첫 번째 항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m 플러스 일 번째까지 해서 뭐만 빼주면 돼요? 첫 번째 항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요거고 요게 요거네요. 됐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부터 n번째는 자, 요렇게 쓰는데요. 자, 이거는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자, 첫 번째부터 n까지인데 중요한 게 여기 k 플러스 일까지가 되죠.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할까요? 여기가 n이고 여기가 k 플러스면 두 개를 바꿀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부터 어디까지?
n 플러스 일 번째부터 일이에요. 자, 이해되셨어요? 자, 예를 들면 일 넣으면 얼마죠? 이의 삼 승. 삼 넣으면 이 넣으면 삼의 삼 승. 쭉 가면 n 플러스 일의 삼 승 되겠죠. 그럼 우리는 첫 번째에 해당하는 걸 구하려면 요거는 일의 삼 승부터 시작해서 n 플러스 일의 삼 승에다가 빼기 첫 번째 건 없었으니까 일의 삼 승을 빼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래쪽에 계차 수열 있죠? 계차 수열 상당히 중요합니다. 꼭 별표시 두 개, 이것도 세 개 해주세요. 자, 계차 수열은 뭐냐? 계차가 뭐죠? 계차? 계차란 뭐냐? 이렇게 수열이 있을 때 앞에 있는 항하고 뒤에 있는 항을 뺀 걸 우리는 계차라고 해요. 그래서 삼에서 일 빼면 뭐가 되죠? 이가 되죠. 이게 계차입니다. 육에서 삼 빼면 삼이 되고 십에서 사 빼면 사가 되죠. 십에서 육 빼면. 자, 그러면 요로, 요 항을 우리는 에이엔이라고 하고 이렇게 계차들로 되어 있는 항을 비엔이라고 하는데 왜 계차 수열을 구하냐? 우리가 원래 나열된 에이엔은 보니까 규칙이 없어요. 보이는 게. 왜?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니야. 그런데 계차 수열은 지금 보니까 무슨 말이죠? 등차 수열이니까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계차 수열을 통해서 우리가 구하려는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럼 계차 수열이랑 계차는 뭐냐? 지금 보신 것처럼 계차는 요거 별표시 꼭 기억하세요. 자, 앞에 있는 거하고 뒤에 있는 걸 뺐더니 비엔이죠. 자, 우리가 앞에서 등차 수열일 때 이거 생각나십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D가 돼서 이때는 D가 공차인데 뭐라 했죠? 숫자죠. 그런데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지금은 비엔이니까 뭐죠? 자, 비엔이니까 이건 뭐가 돼? 식이 되죠. 그럼 이럴 때 이걸 뭐 한다? 이거를 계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차 수열이란 뭐죠? 두 개를 뺐을 때 뭐가 나오는 거? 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나열해 보면 계차 수열은 이렇게 될 수가 있겠네요. 자, 두 번째에서 첫 번째 거 빼면 비원이고 세 번째에서 두 번째 빼면 비투죠. 자, 그러면 우리는 요걸로 하는 것보단 차라리 요걸로 해보죠. 요거를 다 더해볼게요. 이렇게 싹 더해볼게요. 자, 왼쪽을 다 더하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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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다 지워지겠죠. 그래서 남는 거 왼쪽은 에이엔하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A 좋으니까 원이 남네요. 그리고 오른쪽은 다 더하면 비원부터 시작해서 비투에서 어디까지 B의 전체 개수가 하나 줄어드니까 엔 마이너스 일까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 에이엔은 뭐가 되느냐? 에이원이 넘어가고, 자, 비원부터 비엔 마이너스까지 간단하게 쓰면 시그마를 쓸 수가 있겠죠. 어떻게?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비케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한다? 계차수열이라고 합니다. 자, 보니까 뭐라고요? 뺀 것들이 무슨 규칙이 있다? 일정한 규칙이 있을 때 우리는 계차수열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하나 더 볼게요. 이, 삼, 사, 오가 된다 그랬죠. 자, 무슨 얘기냐? 우리가 앞에 있는 문제를 보시면 자, 요 문제를 보시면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 다시 좀 좁을 테니 써볼게요. 일, 삼, 육, 십, 십오는 지금 보니까 이씩 증가하는 것도 아니고 삼씩 곱해지는 것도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거 보세요. 삼에서 일 빼면 이 되고요. 육에서 삼 빼면 얼마가 돼요? 삼이 되고, 그 다음에 십에서 육을 빼면 뭐가 돼? 오가 되죠. 자, 이렇게 쭉 된다면 우리는 지금 보니까 봐봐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뺐더니 이, 삼, 오에서 이, 삼, 아, 이게 사가 되죠. 뭐가 되죠? 이렇게 일씩 증가하는 무슨 수열이 돼? 등차 수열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맨 마지막에 여기를 n번째라고 하고, 여기서 어, n 플, 어, n번째에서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번째를 뺐다면, 자, 보시면 보세요. 뺐을 때 이가 됐고 삼이 됐고 사가 됐다면, 자, 자, 문제에서 여기서 보시면 이는 일 더하기 일일 거고 삼은 일 더하기 이니까 요거는 뭐가 되나 했더니 일 더하기 뭐가 되나 했더니, 자, 이게 첫 번째 비 원일 때는 이가 되고 비 이일 때는 삼이 되니까 여기에선 비 엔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될까요? 이거는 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n이 되네요. 자, 그럼 우리는 왼쪽을 다 더하면, 왼쪽을 다 더하면 뭐가 되냐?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오른쪽을 다 더하면 시그마, 우리가 요걸 나왔으니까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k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에이엔은 뭐가 되냐? 일 플러스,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k라고 쓰셔도 되겠네요. 자, 식을 정리해보면 일 플러스, 자, 일부터 원래 n까지가 이의 n, n 플러스 일인데 엔 마이너스 일까지니까 이에다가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넣고요. n 플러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 넣었으니까 n이 되겠죠. 결국 이게 뭐가 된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일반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차수라고 하죠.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앞에 썼던 내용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됐습니까? 자, 그런데 계차수열이라는 얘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건 문제를 통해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요 공식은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뭐라고요? 보신 것처럼 앞에 있는 거 다 더하면 지워지고 지워져 남는 게 뭐가 있다? 에이엔과 에이원의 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계차들의 합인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합이죠. 그러니까 이쪽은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있었다면 이쪽은 첫 번째부터 엔 마이너스에서 하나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랬을 때 우리는 에이엔을 정리하고 싶다면 여기 나온 건 에이원이 되고요. 에이원은 원래 있었던 수열의 에이원이에요. 원래 있던 수열에. 그리고 비엔은 뭐다? 계차 수열의 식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계차 수열의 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